이것은 이주노동자 사망 사건에서 보듯이 항상 사업주들은 자기 책임이 없다라고 합니다. 사람이 살았든지 죽었든지 모든 인간은 존엄과 가치를 가집니다. 산 사람은 더더욱 행복을 추구할 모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고용허가제 업무 편람을 보면 신규 인력을 배정받는 점수가 있습니다. 거기를 보면 임금 체불은 마이너스 삼 점이고 폭행이나 폭언 등 그런 것들은 마이너스 오 점입니다. 사람이 죽은 산재 사망은 마이너스 일 점에 불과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고용노동부가, 아니 대한민국 정부가 이주노동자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주노동자들은 법에 정한 최저임금조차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상습적인 임금 체불과 인격적인 모욕과 폭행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한국 사회의 분위기가 이런 참담한 죽음으로 이주노동자를 몰고 갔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유가족과 판반따오씨의 명복을 빌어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을 정말 무시하고 아무런 안전장치도 없이 사업장 내 죽으라고 작업을 시킨 사업주는 분명한 책임이 있습니다. 철저한 조사를 진행하고 구속시켜서 처벌함에 마땅합니다. 대한민국 정부도 똑같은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고용노동부 포항지청은 자기들이 약속한 대로 수산물 가공업체 전수조사를 실시하여 다시는 이런 불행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안전설비를 구축해 줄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사망을 또다시 초래할 노예제도인 고용허가제를 폐기하고 노동허가제를 만드는 것만이 이런 불행한 일을 다시 이 땅에서 재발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유족과 고인 대신 판반짝 시의 명복을 빌어봅니다. 감사합니다.